네.
이런 말 해도 되는 거야? <laughs>
<laughs> 사랑합니다, 교수님.
어, 이거 써드릴게요.
아, 예, 아, 예. 어, Halo, nama saya Ite Kim. Umur saya dua puluh tahun.
Selamat sore, nama saya Inso O. Umur saya dua puluh satu tahun. Saya jurusan Bahasa Melayu Indonesia.
Сайн байцгаана уу? Намайг Кимэн гэдэг.
Миний нэр 정규현.
Бид нар монгол хэлний хоёр дугаар ангид оюутан.
Уулзсандаа таатай байна. 일단 몽골은 중국과 러시아 사이에 있는 내륙 국가로서 동북아시아에 속해 있는 나라입니다.
언어는 몽골어를 사용하고 있고 문자는 러시아 키릴 문자를 차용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라는 국가가 둘 다 동남아시아 문화권에 속해 있는 국가고 베트남과 함께 떠오르는 국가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동남아의 심장이죠. 네, 그쵸.
아, 그렇다고 볼 수 있죠.
그쵸.
동남아의 심장.
동남아의 심장이죠.
이제 말레이시아나 인도네시아는 이슬람교를 믿는 비중들이 되게 높아요. 그 대신 말레이시아는 이슬람교를 국교로 설정한 반면 인도네시아는 종교의 자유가 주어진 상태여서 국교를 딱히 정해놓지는 않는 상태입니다. 구-, 인도네시아 가서 현지에서 minta tolong이란 말이 있는데요. minta가 뭐뭐를 원하다, tolong이 도움을, 그러니까 도와주시겠어요? 이런 맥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현지에서 많이 써봤나 봐요.
이거 없으면 못 살았습니다.
아, 맞습니까? 역시 도움이 많이 필요한 분이죠.
짧게, 진짜 짧게 한마디만 하고 싶으면 мэдэхгүй, 어 모르겠다. 그 뒤에 부연 설명으로 이제 би солонгос хүн이라고 말을 하면 나는 한국 사람이다. 아, 나는 한국 사람이니까 못 알아듣겠다. <laughs> 이런 <laughs> 뜻이죠.
어, Би Солонгос хүн 하면 한국 사람입니다. 여기서 솔롱고스가 한국이라는 뜻인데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를 제일 예쁘게 부른 나라가 몽골일 것 같아요. 왜냐면 솔롱고스가 무지개 나라라는 뜻이어서 몽골에 비해 동쪽에 있어서 동쪽에서 무지개가 뜬다. 또 색동저고리를 우리가 많이 입었었잖아요. 그래서 그 색동저고리가 무지개 색깔 같다. 그래서 무지개의 나라라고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솔롱고스에서 스를 빼가지고 솔롱고 하면은 그게 그냥 무지개. 이렇게 여러분은 몽골어 단어 두 가지 벌써 배우셨습니다.
그렇죠. <laughs>
<laughs>
설렁탕 같은 경우에 사실 몽골의 슐룽이라는 말에서 따온 말이라고 해요. 슐룽이 이제 뭐 뼈를 고다, 끓이다 이런 뜻이어서 설렁탕이 차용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몽골에 가면은 한국 사람들이 어 뭐지? 저 사람 한국말 하는 건가? 싶을 때가 야호라고 말을 할 때가 있어요. 택시를 탔는데 기사님이 야호? 이런다. 그러면 그 뜻은 야와흐가 가다라는 뜻의 몽골어예요. 거기에 의문첨사 오를 붙여서 야와흐오를 빠르게 말하면 야호가 되는 거죠. 그래서 한국 사람들이 몽골 여행 딱 가서 택시를 탔는데 기사님이 바로 야호 하셔서 많이 놀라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일 학년 때는 언어를 조금 중점적으로 다루죠. 이 학년 때부터는 조금 심화적으로 종교나 또 문화 이런 거를 배우는 것 같아요. 삼, 사 학년 때는 이거를 응용을 시켜서 뭐 영상 마이너, 영화를 보면서 이제 마이너 공부를 할 수도 있고 인도네시아의 경제 그런 것도 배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 학년 때부터는 이, 이중 전공을 통해서 약간 접목시키면서 그 지역의 전문가로 거듭날 수 있는 약간 이런 커리큘럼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일단 일 학년 때는 전공 필수 과목이 세 개가 있어요. 기초 몽골어 언어 실습, 초급 몽골어 회화, 그리고 초급 몽골어 문법 이렇게 세 가지가 있고 나머지는 선택적으로 자유롭게 들을 수 있고요. 이 학년 때는 이 언어 실습이 빠지고 고전 몽골어라는 과목이 추가가 돼요. 그래서 일 학년 때 키릴 문자를 열심히 배우고 이 학년 때는 또 고전 몽골어를 따로 또 열심히 배워야 되죠.
그리고 삼 학년, 사 학년 올라가면 이제 뭐 몽골 문화 콘텐츠라든지 몽골 경제, 국제사회 의료 통번역 이런 부분을 배워서 우리나라의 의료 통번역 자격증이 있거든요. 준비를 할 수 있게 수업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쓰는 몽골어랑 차이가
어, 차원이 달라요. 한글 쓰듯이 좌에서 우로 쓰잖아요. 근데 고전 몽골어는 이렇게 세로로 쓰기도 하고 알파벳들이 다 연결이 돼 있는 형태라서 그걸 볼 때마다 해독을 <laughs> 해야 돼요.
그
내몽고 자치구에서는 아직까지 고전 몽골어를 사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몽골어과 전공생이라면 배워야 한다 해서 그게 전공 필수로 이제 들어가게 된 거죠.
다른 언문학과랑 좀 차별돼 있는 경우가 조금 있어요. 왜냐면 이제 문법이나 이런 걸 위주로 배우거든요.
음,
일 학년부터. 일 학년부터 약간 어법이나 어순 이런 걸 지속하면서 공부하고 약간 이후에 회화를 배우는 그런 형식의 공부를 추구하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 과는 일 학년 때부터 회화를 위주로 해요.
음,
일 학년이 끝날 때쯤이면 기본적인 의사소통은 다 되는 수준으로 돼갖고 이제 저희는 약간 인도네시아어를 어떻게 어떻게 노력해서 해보려고 하는 편이에요.
맞죠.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공부에 도움이 좀 되지 않을까.
응용을 해봐야죠. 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이게 되게 많이 도움을 주는 것 같아요.
자연스럽게 나와요. 이제 뭐, 뭐 밥 먹을 때도 이제 야 이거 맛있다 뭐라 하죠?
아, enak sekali.
그렇죠, 그렇죠. Enak sekali.
<laughs> 엄청 맛있다.
저 사람 예쁘다 뭐라 하죠?
Enak이 맛있다. Dia cantik.
아, 그렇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자연스럽게 나오는 편이에요.
분위기가 좋은가 봐요.
아, 되게 좋죠.
저희는 과 분위기는 정말 좋아요.
네, 정말 교수님들도 그렇고 교수님들과 학생들, 선후배들 관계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제가 과대를 하다가 힘든 일이 있다 하면 이제 같이 으쌰으쌰 해주고 또 응원을 해주는.
항상 말하지만 가족 같은 분위기죠.
그쵸, keluarga 가족, keluarga.
아, 가족.
그쵸, 그쵸.
인도네시아어로 가족. Keluarga.
Keluarga 이렇게 딱.
아,
네.
몽골과 한국이 의료적으로 교류를 많이 하고 있거든요. 요즘에 의료적으로 굉장히 힘든 부분이 많다고 해요. 의료 통번역적인 부분을 삼 학년, 사 학년 때 배워서 그런 부분으로 진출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뭐 몽골의 병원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가 의약품을 수출을 한다든지 아니면 의료 기술을 전수한다든지 이런 경우에 같이 가서 옆에서 이렇게 통역을 해주는 그런 역할인 거죠.
K 의료 이런.
네, 네.
그죠, 그죠.
<laughs>
의학 용어가 그렇게 쉬운 단어들이 아니다 보니까 그런 부분을 이제 전문적으로 공부하는 것 같아요.
엄마의 미음이 안 들어간 나라는 몽골밖에 없더라고요. <laughs> 그게 아니.
귀엽고 단 축구팀.
그쵸, 그쵸.
<laughs> 어, 아, 말도 안 되죠 그냥.
아, 축구도 귀엽게 해요.
네?
예.